산시로와 캄프누 그리고 올드 트래포드, 이 이름들은 단순한 경기장을 넘어서 축구 팬들의 추억이 깃든 하나의 거대한 박물관이자 축구라는 종교의 성지와도 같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위대한 경기장들이 사라지거나 혹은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변할 갈림길에 서 있는데, 오늘은 이러한 경기장들이 왜 사라질 위기에 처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축구 팬들의 추억이 담긴 위대한 경기장들이 왜 변화의 갈림길에 서 있는지에 대한 이유는 현대 축구가 마주한 세 가지 거대한 시대적 흐름과 맞닿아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흐름은 수익 구조의 근본적인 변화입니다. 과거 축구 클럽의 주된 수입원은 단순했는데 관중들이 지불하는 티켓값이 거의 전부였으나 이십일 세기 축구는 하나의 거대한 산업이 되었고, 이제 경기장은 단순한 축구장을 넘어서 삼백육십오 일 수익을 창출하는 복합 엔터테인먼트 공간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으로, 이 경기장은 단지 축구 경기뿐만 아니라 미식 축구 경기나 대형 콘서트 그리고 복싱 경기까지 개최하여 축구가 없는 날에도 막대한 수익을 벌어들이고 있으며, 경기장 내부에 고급 레스토랑과 스카이워크 같은 시설을 갖추고 수많은 기업용 브이아이피 라운지를 통해 수익의 개념을 완전히 바꿔놓은 사례입니다. 반면 산시로나 올드 트래포드 같은 구장들은 오직 축구 경기만을 위해 이십 세기에 설계된 경기장들로 비좁은 통로와 편의시설이 부족하며 거의 전무한 기업용 프리미어 공간은 더 이상 현대 축구의 비즈니스 모델을 감당할 수 없게 되었죠. 두 번째 흐름은 더 이상 타협할 수 없는 안전과 규제의 강화입니다. 시대가 변하며 경기장에 요구되는 기준 자체가 달라졌고, 유럽 축구연맹과 유에파는 챔피언스리그 결승전 같은 주요 경기를 개최하기 위해 매우 엄격한 기준을 요구하고 있죠. 그러한 기준에는 최첨단 미디어 시설을 구축하고 장애인 관중을 위한 완벽한 접근성을 보장해야 하며 브이아이피를 위한 별도의 공간 등이 포함되어 있죠. 천구백오십 년대 전후에 지어진 낡은 경기장들은 이 기준들을 모두 충족시키기 위해서는 거의 재건축에 가까운 대규모 공사를 해야만 하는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는 라이벌들의 움직임이 변화를 더욱 부채질했다는 점입니다. 스페인의 거함 레알 마드리드가 수년간의 공사 끝에 마침내 완공한 새로운 산티아고 베르나베우는 전세계 축구계에 충격을 안겨주었는데, 개폐식 지붕은 물론이고 경기장 잔디 전체를 지하로 보관하는 혁신적인 시스템을 도입하여 축구장을 순식간에 거대한 공연장으로 바꿀 수 있게 되었죠. 이제 위기에 처한 경기장 중에서 먼저 알아볼 곳은 스타디오 산시로로, 에이씨 밀란 팬들은 산시로라고 부르고 인테르 팬들은 주세페 메아차라고 부르는 곳이죠. 축구 역사상 가장 위대한 라이벌이 칠십 년 넘게 한 지붕 아래 공존해온 세계에서 가장 독특하고 상징적인 공간입니다. 천구백이십육 년 개장한 이래 산시로는 수많은 역사의 무대였는데, 천구백육십 년대 엘레니오 에레라 감독의 인테르가 유러피언컵 이 연패를 달성했고, 팔십 년대 후반 아리고 사키 감독의 밀란이 유럽을 지배했죠. 이천십 년에는 조세 무리뉴 감독이 이탈리아 클럽 최초의 트레블을 달성하는 역사를 써내리며 축구계의 오페라 극장이라는 별명처럼 이곳은 언제나 최고의 주인공들이 최고의 무대를 선보였던 곳입니다. 하지만 영광스러운 역사와 웅장한 외관 뒤로 제국의 낡은 심장은 서서히 멈춰가고 있었습니다.
산시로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클럽이 아닌 밀라노시가 소유한 구장이라는 점인데 에이씨 밀란과 인테르는 구장의 주인이 아닌 세입자였고 매년 막대한 임대료를 지불해야 했죠. 브이아이피 박스나 편의시설 확충 같은 수익성 개선 공사를 독자적으로 진행할 수 없었고 콘서트나 다른 행사로 발생하는 부대 수입 역시 대부분 시의 몫이었습니다. 또한 천구백구십 년 이탈리아 월드컵을 위해 증축된 거대한 콘크리트 구조물은 이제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노후화되었고 현대적인 안전 기준을 충족시키기 위한 천문학적인 보수 비용은 두 클럽에게 리모델링이 아닌 신축이라는 선택지를 강요했죠. 처음에 두 클럽은 산시로를 허물고 그 옆에 대성당이라는 이름의 최첨단 공동구장을 짓는 역사적인 프로젝트에 합의했지만 이 계획은 산시로의 역사적 가치를 보존하려는 밀라노시와 문화유산위원회의 강력한 반대와 복잡한 행정 절차에 가로막혀 수년간 보류인 상태죠. 결국 이천이십오 년 현재 기다림에 지친 두 클럽은 칠십 년간의 동거를 끝내고 각자의 길을 가기로 결정했는데 에이씨 밀란은 밀라노 남동부 지역에, 인테르는 남서부 지역에 각각 독립적인 소유권을 가진 자신들만의 새로운 구장을 짓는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 위기에 처한 경기장은 캄프누로, 카탈루냐어로 새로운 경기장을 의미하는 캄프누는 천구백오십칠 년 개장 이래 단순한 축구 경기장 이상의 역할을 해왔습니다. 프랑코 독재 시절 카탈루냐의 언어와 문화가 억압받을 때 십만 명의 관중이 모여서 자유롭게 자신들의 정체성을 외칠 수 있었던 유일한 장소였습니다. 이곳은 요한 크루이프가 선수와 감독으로서 토탈 풋볼의 씨앗을 뿌린 땅이었고 과르디올라의 티키타카가 세계를 지배한 무대였으며 무엇보다 메시가 그의 모든 역사를 써내려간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캄프누 역시 시간의 흐름을 피할 수는 없는데 유럽에서 가장 큰 규모를 자랑했지만 그 이면에는 수십 년간 방치된 노후와 문제가 심각했습니다. 경기장 곳곳에서는 콘크리트 파편이 떨어지고 비좁은 좌석과 낙후된 편의시설은 더 이상 세계 최고 수준의 팬 경험을 제공하지 못하고 있으며 무엇보다 와이파이조차 제대로 터지지 않는 통신 환경과 장애인 관중을 위한 접근성 부족은 현대적인 기준에 한참 미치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바르셀로나가 심각한 재정 위기에 빠지면서 생존의 문제로 직결되어 있는데 라이벌 레알 마드리드가 최첨단 베르나베우를 통해 막대한 수익을 창출하는 동안 낡은 캄프누는 오히려 구단의 발목을 잡는 족쇄가 되고 있었죠. 결국 바르셀로나 이사회는 에스파이 바르샤라는 거대한 프로젝트를 승인하는데 이는 단순히 경기장 리모델링을 넘어서 주변의 농구장과 클럽 시설 전체를 최첨단 복합단지로 재탄생시키는 계획이죠. 현재 캄프누는 여전히 공사가 한창이지만 서서히 그 새로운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데 개폐식 지붕과 삼백육십 도 스크린이 설치될 예정이며 관중석은 십만이 넘는 석으로 확장되며 무엇보다 웹박스와 최첨단 편의시설을 대폭 확대하여 구단의 핵심적인 수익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위기에 처한 세 번째 경기장은 올드 트래포드로 바비 찰튼 경이 하사한 꿈의 극장이라는 별명처럼 이곳은 불가능한 꿈이 현실이 되는 무대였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의 폭격으로 폐허가 되었다가 다시 일어선 불굴의 역사가 있고 뮌헨 비행기 참사의 비극을 딛고 유럽 정상에 올랐던 버스비 아이들의 영혼이 깃든 곳이기도 하죠.
칸토나, 베컴, 호날두, 루니 등 수많은 별들이 이 무대를 거쳐 전설이 되었는데 올드 트래포드는 맨체스터라는 도시를 넘어서 전 세계 수억 명 팬들의 자부심 그 자체였습니다. 하지만 영광의 시대가 막을 내린 후에 꿈의 극장은 서서히 빛을 잃어갔는데 산시로와 캄프누의 노후화가 시간의 흐름에 따른 자연스러운 현상이었다면 올드 트래포드의 쇠락은 의도적인 방치에 가까웠고 그 중심에는 이천오 년 구단을 인수한 글레이저 가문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구단의 자산을 담보로 막대한 빚을 내어 구단을 인수하는 이른바 차입매수 방식을 사용했는데 이로 인해 맨유는 막대한 부채를 떠안게 되었고 구단이 벌어들인 수익은 빚을 갚고 글레이저 가문의 배당금을 지급하는 데 우선적으로 사용되었습니다. 라이벌 구단들이 최첨단 경기장을 짓고 재투자하는 동안 올드 트래포드에 대한 투자는 거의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는 처참했다고 볼 수 있는데 경기장 지붕에서는 비가 새는 영상이 전 세계 축구 팬들의 조롱거리가 되었고 비좁은 통로와 낙후된 편의시설 그리고 벗겨진 페인트는 더 이상 세계 최고 명문 구단의 위상에 걸맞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절망적인 상황은 이천이십사 년에 영국의 억만장자 짐 래클리프 경이 구단 지분 일부를 인수하고 축구 부문 운영권을 가져오면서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그는 부임과 동시에 올드 트래포드 문제를 최우선 과제로 삼았고 이천이십오 년 현재 맨유는 구단의 미래를 결정할 중대한 딜레마에 직면해 있죠. 첫 번째 선택지는 백십오 년의 역사를 간직한 올드 트래포드의 증축 및 리모델링이며 이는 클럽의 영혼과 역사를 보존하자는 감성적인 선택지이지만 경기장 뒤편의 철도 노선 문제 등 기술적으로 매우 복잡하고 막대한 비용이 들게 됩니다. 두 번째 선택지는 기존 경기장 옆 부지에 새로운 구장을 짓는 프로젝트인데 이는 과거를 완전히 지우는 대신에 최첨단 기술과 압도적인 수익 창출 능력을 갖춘 새로운 랜드마크를 건설하자는 이성적인 선택지이죠. 과거의 영혼을 지킬 것인지 아니면 미래의 성공을 위해 새로운 선택을 할 것인지는 앞으로 맨유라는 클럽이 어떤 길을 걸어갈 것인지를 보여주는 가장 명확한 지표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위기의 경기장들을 알아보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경기장이 최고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많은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며 지금까지 에띵이었습니다.